야, 원래 나처럼 잃을 거 없는 애들이 더 무서운 법이야. 나처럼 잃을 거 없는 애들이 더 과감하게. 이거라도 이거라도 응애 응애. 아, 몇 개만 흘려고 가주시면 안 돼요? 똥찌끄레기 같은 거 조금만 제발. 아, 형님 지나가고 난 거 그냥 이거 받아만 먹을게요 형님. 아, 근데 이런 애 따라다니면서 그냥 얘 죽을 때. 아니 근데 나 왜 작아지냐고 점점. 아니 왜 게임을 할수록 왜 점점 작아지냐고. 아니 근데 특정 뭐를 먹으니까 이게 피가 주네. 뭐 이런 거 곰팡이 같이 생긴 거 이런 거 먹으면 피가 줄어드는데요? 아 진짜 저런 큰 애 한 번 죽이면 와 기분 개태지. 어, 얘 죽었다. 아 근데 곰팡이 핀 거라서 못 먹어. 아 사람이 죽고 나면은 이게 좀 베풀 줄도 알고 막 이런. 아 존나 죽을 때까지 바리바리 싸들고 가네. 좀 사회에 환원도 하고 좀. 아 이게 은근 어려워. 그렇게 쉽지가 않은 게임이야 이게. 와, 얘는 얼마나 긴 거야? 꼬리랑 머리가 동시에 보이는데요? 노비도 대감집 노비를 해야 되는 거야. 이렇게 큰 애들 따라다니니까 찌끄레기라도 받아먹으면서 클 수 있잖아. 원래 처음엔 다 똥찌끄레기에서 시작하는 거야. 아 씨발! 이게 그 아이템이 좀 있는. 아 하지 마. 개새끼야. 깝치다가 뒤졌지. 깝치다가 뒤졌지. 맛이 어떠냐. 맛이 어떠냐. 깝치다가 뒤졌지. 아니 나는 이거 스킬 있는 거 말고 순수 피지컬 판데. 아 이거 잔챙이 스킬 있는 게임은 좀 어렵네요. 아 난 순수 피지컬로 게임하는 스타일인데. 아 전혀 눈치 못 챘어. 이런 채팅 치지 마세요. 아니 이건 핑 차이지. 킹부대 몸집 키워서 저한테 와서 죽어주세요. 킹부대 저한테 헌납해주세요. 헌납. 뭐지? 킹부대인가? 어, 나 꽤 크다. 이제 꽤 크다. 나도 이제 한가닥 한다 여기서. 아 저거 먹으면 안 돼. 초록색깔 먹으면 몸뚱이 작아져. 먹으면 안 돼! 킹야! 아 킹냥아! 아, 근데 나도 이런 거 똥찌끄레기 하나하나에 너무 집착하면 안 돼. 이게 한 개 먹으려고 몸 잘못 틀어서 뒤지는 경우가 많아. 나 좀 약간 멀리 보고 좀 포기할 건 포기해야 돼. 너무 지금 짜잘데기 없는 것 때문에 손실이 큰 거야. 이게 다 그러니까 게임이 인생에 담겨 있는 게라. 쫄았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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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원래 나처럼 잃을 거 없는 애들이 무서운 법이야. 앙? Hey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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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<laughs> 잘하는 애들의 특징을 보면은 약간 그거야. 약간 이런 짜잘데기 없는 거에 별로 에너지 안 써. 오!
아, 씨발! 아, 저 개 돼지 같은 새끼. 아, 이런 거 큰 애들 하나 딱 죽으면. 오, 미친 지렁이다. 미친 지렁이. 오, 미친 지렁이다. 개나 되는 지렁이다. 이런 거 삶아. 약간 공격할 의사가 크지 않다고 보여줘야 해. 난 별로 공격하고 싶지 않아. 나는 그냥 지나가는 길이야. 침착하게, 침착하게. 김킹냥 침착해. 김킹냥 지금 널 노리는 데가 많아. 침착하게 하면 넌 할 수 있어. 야, 이제 좀 외곽으로 가자. 우리 도망가자. 우리 피난 가자. 소녀. 야, 내가 1등 죽였다. 야, 내가 1등 죽였다. 스릴 즐겨, 스릴 즐겨. 스릴을 즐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사람이 좀 안전하고 착실하고 건전하게 이렇게 해야지. 이렇게 좀 스릴 같은 거? 사람이 그냥 한 방에 골로 가버린다니까요? 저런 거 그냥 먹지 마. 먹지 말고 그냥 가. 저런 거 괜히 처먹으려다가 대가리 받고 죽는 거야. 아! <laughs> 아, 나도 쓰고 싶은데 마음대로 안 된다고. 아, 씨발, 미친 지렁이 새끼야! 아, 왜 나는 <laughs> 미친 지렁이처럼 해도 안 되냐고! 분명 사고 한 번. 어? 구등이 킹팬이다. 어, 킹팬! 하지마, 하지마. 진짜 하지마. 죽어주지. 팬이라며, 팬이라며, 팬이라고 했잖아. 아니, 거기 좁아가지고 내가 오지 말라고 했는데. 오.
아, 내 팬이야! 아, 니네 팬 아니고 내 팬이잖아! 아, 니네 먹고 싶으면 니네 팬 만들어서 먹어! 아, 이거는 내 거야! 아, 내 팬인데. 응? 오, 미안합니다. 아, 근데 나 이렇게 커질수록 작은 애들이 존나 무섭다니까? 야, 우리가 지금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어. 와, 7등, 10등, 2등 다 우리 방 시청자야. 이거 지금 거의 국대 수준이야. 킹냥이 방 지렁이 키우기 게임 국대 3명 선출. 개나 되고 있어. 개 못하는 새끼가. 킹냥 12, 킹냥 10등! 아, 이제 잃을 게 많아졌다. 죽으면 안 된다. 아, 진짜 같은 새끼들아. 니네가 잡아서 처먹으라고. 아, 왜 내가 잡은 거 와서 뺏어먹냐고. 나 미친 고양이야. 나 지금 미쳤어. 나 또라이야. 오, 킹캣. 하지 말라고. 킹캣 미친 새끼야. 도라이 새끼야. 아, 니 먹으니까 피 줄잖아, 새끼야. 내 거 뺏어 먹어? 내 거 뺏어 먹어? 나도 먹어. 야, 킹청장 6시로 집합. 6시로 뭐야? 이. 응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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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들 몸 똘똘 말아. 몸 동글동글 말아. 반가움의 표시야. 다들 몸 동글동글 말아. 아, 내 거야! 아, 내 거야! 아, 니네가 쌀먹을 왜 하냐고. 아, 니네 진짜 시청자 침묵으로 고소한다. 응. <laughs> 다음. 3등까지 올라갔다. 고맙다. 내가 이제 이걸로 가서 성공해올게. 서울 가서. 내가 서울 가서 성공해올게. 나 서울 도착! 야, 이 체급에서 오는 위압감 때문에 애들이 나를 슬슬 피한다. 어? 아! 아! 오, 오, 미안합니다. 오, 잘하고 싶었는데 마음처럼 되지 않습니다.